로그라이크 들어갑시다. 테로그라이크, 그리고 한국어 번역 버전 이렇게 해서 다시 다운받아주면은 그렇지, 이렇게 바뀝니다. 난이도는 보름달로 할게요. 그리고 머리는 빡빡이 빡빡이, 그리고 총을 안 쓸 겁니다. 이번에 검으로만 할게요. 창이 그렇게 사기라던데 이전에도 권총을 했으니까 이번에도 그냥 검으로 하겠습니다. 캐릭터 이름 레알 스노우맨 투 이호기 가자! 자, 총 안 씁니다. 나는 무조건 칼만 쓴다. 슉. 이거 기목이 될 거예요. 슝! 오케이, 기 모아서 떼치. 아, 너무 짧, 아, 너무 짧은데? <laughs> 잠시만요. 이거 검으로 깰 수 없게 만든, 아니 넉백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칼이 너무 쓰... 에반데? 아니, 아니. 자, 기 모았다가 내가 문제야. 아이씨. 피해주고 때려주고. 아니 넉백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아! 아니 내 피. 전 잘 몰라서. 아! 아!
도르마무.
안되겠다. 이거 창으로 바꿉시다. 제가 못하는 걸 수도 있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오케이, 사모기 가자. 자, 이제 제대로 가겠습니다. 조금 더 커졌네. 오케이 오케이, 점프하면서 점프하면서. 아, 이게 좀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아, 나은 거 맞아? 아! 아니 겁나 어렵죠.
도르마무.
오케이, 이렇게 하나하나씩 검투사 마냥 이렇게 애들 몰아치면서 싸울 순 없고요. 암살을 해야겠네요. 그냥 불러서 잡아야겠네. 아! 아!
도르마무.
아니, 난 할 수 있다. 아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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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헤, 헤, 아이, 가둬놓고 패네. 하나, 둘, 셋, 파이팅. 오케이. 아, 피해주고. 아, 아, 멍 때렸어. 오, 오케이. 어, 지금 최고 기록이에요. 진짜 많이 왔다. 오, 오케이. 이거 좋다. 데미지가 한 대라서. 피해주고, 찔러주고. 아, 아, 반칙. 컷. 오케이, 감 잡았어. 보스전 같은데요? 오, 오케이. 너의 패턴 이해했어.
잠시 후.
누가 저한테 근접 무기로 잡기 추천해 주셨죠? 굉장히 감사하네요. 너무 빡세잖아 이거. 너무 어려워요. 어렵다기보다 너무 답답해요. 아! 아. 아. 오케이, 이렇게 몰아주고 패턴 파악 완료. 오케이, 피해주고 피해주고. 이것도 살짝 피해주고. 아이야, 아이야.
간다.
대전초! 애들을 빨리 잡아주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됐다! 됐다! 잡았다, 잡았다. 후! 빡셌다. 전투 자극제.
음.
좋네. 다음 방으로 갑니다. 체력 증가. 와.
초승달로 할게요. 젠장. 끝까지 다 잡을 때까지. 네.
와우.
오, 뭐야, 댐지 뭐야. 갑자기 데미지가 바뀌었는데? 크리티컬이 터진 거구나. 하나, 둘, 셋, 넷, 아홉. 이렇게라도 깨보겠다. 이 말이야. 아야. 헛, 헛, 헛. 약간 템 빨도 좀 있죠? 템이 좀 잘 떠야 돼, 이런 거 할 때.
뚝배기.
아오. 어, 팔라딘 오랜만에 본다. 근접 대 근접이네.
아니야.
아, 잠시만, 너는 왜 던지냐. 오케이, 저 돌아가요. 오히려 이 보스가 더 쉬운, 쉬운 것 같다. 피해주고, 피해주고, 피해주고. 자, 거리지기, 거리지기 잘하고. 그쵸, 이거 잠복 소환해주면 저 피흡할 수 있거든요. 그렇지, 이렇게. 오, 천 나이스. 자, 헛. 자, 수혈팩은 뭐야? 어, 알겠습니다. 플레이 타임이 어떻게 되나요? 대략 한 시간 정도 됩니다. 아, 근데 데미지가 너무 구리다, 지금. 재생률은 좋거든요, 지금. 근데 데미지가 너무 구려요, 지금. 헛, 헛. 자문성 파티. 체력 재생은 좋은데. 오, 야, 이걸 피하냐? 경갑. 받는 피해량 감소. 와, 씨, 탱커다, 탱커.
자, 한번 해보자고.
아, 이게 못 잡을 것 같은데. 리벤지 매치 간다. 물론 난이도가 초승달이지만. 집중 중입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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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집중한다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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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두리 양식 진짜. 아, 진짜 탕 진짜 힘들다. 통이었으면 벌써 깼을 것 같아. 실제로도 그랬고. 아, 됐다, 깼다, 씨. 와. 그러게요. <laughs> 이렇게 겁나 두드려 맞았는데도 피가. 사용 중인 무기의 주 공격이 네 배로 추가 발사됩니다. 발사? 내가 봤을 때 이러면은 총이다, 총. 자, 여기서는 뭘 할 수 있냐? 빨간색이 좀 별로거든요. 산탄총 안 쓰거든요. 요거를 클릭하고 이걸 눌러주면 템을 넣고 이걸 줍니다. 달의 부적. 던전을 진행할 때 확정적으로 달의 성소를 경유하여 이동합니다. 무작위 아이템을 생성. 좋아, 이걸로 하자. 바꿀 게 없네. 하지만 궁금하잖아. 궁금하면 바꿔야지. 호박반지. 그렇지. 근접 공격 관련이죠. 아, 바꾸길 잘했네. 가자!
부동동장.
와, 데미지 뭐야.
좀 빡센데? 피해주고. 헛! 이게 아니네. 아, 맵이 넓다. 미친놈들! 그만해! 어, 컨트롤 좋은데? 어, 오케이. 그러게요. 때릴 때마다 쉴드가 생겨가지고 좋네, 이거. 계속 너무 맞다이 하면 안 되겠죠? 자, 일단 튑시다. 얼티노 타세이. 오케이. 자, 그 다음 보스. 어,
못 맞췄지롱.
맞추기 겁나 힘드네요. 정령 이거 창으로만 해야 돼? 나 너 못 깰 것 같은데?
Nope.
아이씨, 안 닿잖아. 아, 왔다! 왔다. 이제 그만 내려오십시오, 여왕님. 아세이! 너무 느려요! 여왕님 그만하십시오! 구질구질해, 그러는 거. 아, 됐다, 씨. 아, <laughs> 필요 없는데. 자, 넘어갑시다. 뿅. 오케이. 자, 바꾸자. 다 바꿔, 그냥. 어, 오, 추가템 고마워요. 탄성구체가 하나도 필요 없거든요. 바꿔. 탄성 이거 쓸모도 없는 거 다 바꿔. 얘는 뭐지? 한번 바꿔보자. 바꿀게요. 화끈한 고추. <laughs> 적을 처치 시 주변 적을 점화. 아, 괜히 바꿨네. 갑시다. 오케이. 지옥이네요. 어, 뭐야. 아! 아, 안 돼. 안 돼. 나오는지 몰랐지. 오, 좋은데. 헛. 힘들었던 시절. 내 얘긴가? 받는 피해를 팔 퍼센트 확률로 완전 차단. 미쳤네. 나의 화끈한 고추 맛 좀 봐라. 진짜 고추 말하는 거예요. 이게 로그라이크 특성상 템이 쌓이면 참 좋아. 뒤로 갈수록 할만해져요, 게임이. 고추 맛 좀 봐라. 그 다음 템은 호박구슬 장신구. 어, 보호막을 얻는다네요. 적을 잡으면. 어, 한 방이 아니네.
쭈빼기.
<laughs> 때려, 때려, 때려. 그렇지. 오, 뭐야. 만 뭔데? 후라이팬? 아, 렌즈구나. <laughs> 이번엔 못 깨면은 접어야겠다. 아. 아. 자, 나가는 길이 어디요? 아, 이게, 아, <laughs> 눈이 침침해가지고 잘 안 보이네요. 공격속도 십 퍼센트 증가. 의미 있나? 첫, 첫, 첫. 어, 의미 있는 것 같네요. 스피드 빨라지니까 좋네.
부동동장.
어, 워로플이네. 워로플 보스는 처음 보네요. 어, 뭔데? 아, 이거 때리는 게 아니고. 어, 얘는 때릴 수 있고. 결국 눈을 때려야 되나? 와, 이거 진짜 어떻게 깨냐? 이, 이 입마들을 뚫고 들어가서 눈을 때려야 된다는 거야?
어우, 보스 장난 없다.
십이 초 후.
니 일로 와봐. 내가 어? 무식하게 몸은 세거든? 고추 맛 좀 볼래? 아, 아, 아니 얘들 잡으면 피가 차니까. <laughs> 아, 좋아. 훌륭하다, 훌륭해. 아, 템이 잘 떠서 이게 가능하네. 보복의 주먹. 피해를 입으시네? 오케이, 맞다이 보여준다 진짜. <laughs> 개구리 다리. 보조단검 요거 괜찮았죠? 그래, 나는 탱커잖아. 보조무기의 힘을 빌리자. 갈게요. 얘들 내가 아니야. 어? 난 강해졌다, 자식들아. 어, 얘가 더 강한 것 같은데? 어, 여기 좀 세네? 화끈한 고추. 고추 좋아, 좋아, 좋아. 템이 잘 떠가지고 괜찮네. 메모리 폼. 피해를 입지 않을 경우 난 피해를 입어야 되는데? 와, 데미지 미쳤다. 좋아요. <laughs> 농작물 수확. 약간 양악이죠? 그래, 게임이 이래야지 좀 할맛이 나지. 로그라이크 특성상 템이 좋으면은 이렇게 양악을 좀 해야지. 아까 너무 고통받았잖아요, 솔직히. 그렇지. 아, 즐겁다. 보스전. 골렘. 얼굴을 때려야 되나? 그렇네. 사막피하기네요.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이렇게, 어우, 이렇게 때리면 네가 뭘 할 수 있죠? 당신이 뭘 할 수 있죠?
레이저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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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미친! 당신이 뭘 할 수 있죠? 어, <laughs> 그냥 맞고 싸우자. 저건 잡아야 돼. 음, 갑박 계속 채울 거야. <laughs> 오케이, 체력 증가했고. 오케이, 화끈한 고추 좋고. 바꾸고. 활력의 병. 얘가 뭔지 모르겠네. 둔화는 보스전에 딱히 필요 없거든요. 바꾸자. 고추장스럽지 않은 <laughs> 돌덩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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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모리 폼을 들고 있어. 이쁘다. 자, 잠시 쉬어갈까요? 아, 물로드네. 그냥 몸빵으로 부수면 될 것 같아요. 경갑. 그냥 싸워도 되잖아, 이거. <laughs> 오케이. 힘들었던 시절. 아, 나 고생 많이 했다, 솔직히. 오케이, 컷. 자, 마지막 요거만 부수면 문로드하고의 싸움이 시작되거든요. 자, 시작해볼까?
간다!
내가 돌아왔다, 문로드. 난 때리면서 싸울 거지롱. 어, 오메, 오메. 으, 지렁이. 찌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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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르고.
저거는 물약이에요. 포션이에요, 이거 포션. 아, 지렁이! 연가시! 오롤롤롤롤롤. 오케이, 하나 터쳤고. 어, 맛있는 포션이 온다. 아니, 진짜 물로드가 이렇게 쉬웠나? 그렇죠. 이건, 이거는 많이 아플 것 같아요. 그냥 맞으면서 싸우면 안 되겠다. 이 모드 난이도 있나요? 네! 초승달, 보름달, 블러드문일걸요, 아마? 지금 하고 있는 건 초승달입니다. 너무 어렵더라고요. 근접으로 하려니까. 제기랄. 오케이, 심장! 야! 아이, 겁나 지켰었네? 하하, 나 진짜. 태고의 공격은, 아, 태고의 방어는 공격. 세 골이 먹히면 뭐다? 네 골을 넣는다. 아, 잠시만, 이건 안 돼. 죽어! 뾰! 아, 대다. 자, 라스트 보스를 보러 갈까요? 잠시만, 잠시만. 저거 먹고 가야지. 시간이 아무리 있다 해도. 자, 이제 탈출해야 됩니다. 도망쳐! 오 분 안에 탈출 못하면 난 죽고 말 거야. 어씨, 무너진다. 빨리 나가자. 한 마리씩 이렇게 딱 잡고. 그렇지, 그렇지. 길이 어디요? 으악! 지옥길이 좀 악랄하네. 얼음은 괜찮았던 것 같아요, 길이. 어차피 나가는 게 중요해서 굳이 잡을 필요 없다. 하늘지만 이렇게 톡톡 쳐주면 된다. 이 분 남았어. 빨리 나가야 돼. 합! 퓨! 살았다. 그 다음은 라스트인데요. 일단은 요거 바꾸고 메모리 폼이 필요가 없어서 그냥 가자. Let's go! 자, 라스트입니다. 아, 근데 얘를 근접으로 잡을 수가 있나? 모르겠네. 그냥 싸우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간다. 한 번 더. 한 번 더.
약간 이거 못 피하겠으면 그냥 나도, 나도 때린다 마인드로 가야 돼. 떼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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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치. 어! 포션!
에라이. 에라이. 아이, 근접이라서 그런 거 못 때린다고. 매너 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매너 좀. 겁나 혼자 순간이동하고 날리는 브루스를 치네. 얼마 안 남았다 너. 피 이만, 이만이나 남았어 아직? 자, 두 대 남았다 너. 어, 아, 뭐야. <laughs> 어, 하수구 엔딩. 아, 그래요? <laughs> 한 번도 체력이 하트 네 개가 된 적이 없어요? 이렇게 테로그라이크 근접무기 창을 이용해가지고 모든 보스 클리어 해봤습니다. 물론 난이도를 중간에 탐사가 있긴 했는데 그거는 뭐 어쩔 수 없죠. 어려운 걸 어떻게 해. 여러분은 꼭 블러드문 난이도로 깨보시길 바라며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